어! 바퀴 보여요 지금? 다시 휠 색상을 수박바 색깔로 바꾸었습니다. 왜 바꿨을까요? 구독들은 다 하셨는지요? 네, 오늘 타이어 갈면서 Hi. 안녕하세요. 오늘 타이어 갈면서 또 색칠 공부할 거예요. 아직 색깔 비밀. 아직 색깔 비밀. 에스유알 포지 대회도 두 번 나갔고 생각보다는 편마모가 많지 않습니다. tread를 아직 좀 남아있긴 한데, 흔히들 유저분들이 넥센 에스유알 포지 타이어는 지우개라고 알고 계신데 엠엑스 파이브가 차가 워낙 가볍다 보니까 더럽게 안 답니다. 만 오천 킬로미터를 썼다라는 건 일반 타이어 뭐 오만, 육만 탄 거랑 비슷해요. 자, 일단 화이트로 도색을 해줍니다. 색깔을 원래 블루 계열로 하려다가 아, 일단 화이트로 해보자. 짝재기로 화이트, 그린 이런 색깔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아, 휠 도색 왜 하냐고요? 그냥 심심해서, 예, 신발 갈아 신듯 옷 갈아입듯 변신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냥 하게 됐습니다. 기존에 했던 색상은 골드 색상이죠. 네, 휠 도색에 대한 자세한 시공 순서 뭐 이런 거는 기존에 제가 올렸던 영상이 있어요. 그거 보시면 돼요. 썸네일 황금색 휠로 돼 있는 그 영상 보시면 돼요. 자, 준콩이 만든 특제도료 페인트 그린 색깔로 색칠을 해주고 있습니다. 분체 도장이기 때문에 기존에 했던 금색 골드 계열 칠보다 훨씬 내구성이 좋은, 네, 그런 칠 벗겨짐의 강력한 방어력을 이렇게 보여주게 될 거고요. 도색하는 거 잘 보시면은 리드미컬하게 균일하게, 네, 도색의 기본 흐르지 않게, 네, 그리고 이제 빈 곳이 없도록 휠의 스포크의 형상에 따라서 리드미컬하게 도색을 해줘야 됩니다. 자, 초록색이랑 화이트, 정직한 흰색과 헐크 그린 색깔. 아직 클리어가 안 올라갔기 때문에, 예, 아직은 이제 색감이 좀 매트한 느낌이죠. 도색을 한 후에 하자가 없는지 자세하게 살펴보면서, 네, 확인을 해주고요. 자, 멋진 MX5 미아타.
자, 도색할 때 뭐 열 처리 해주고 반대쪽 거 네, 하나 남은 게 있어서 초록색 칠을 추가로 해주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림 안쪽에도 안칠도 좀 해주고 있습니다. 너무 이제 저쪽에 칠을 안 해놓으면은 안쪽에 색깔이 또 이질적이니까 돌려주면서 여기 칠하면서 도료 재료를 좀 많이 소비하게 돼요. 잘 돌려주면서 꼼꼼하게 칠을 해줍니다. 그리고 다시 어, 열 건조를 시키기 위해서 가마에다가 넣어주고 한 약 이십 분 정도 열 처리를 해줍니다. 이 정도 작업이 얼마 정도의 비용이 드는지 궁금하실 텐데 뭐 휘, 휠의 규격, 인치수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한 팔십만 원, 백만 원 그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에스유알 포지 신품.
자, 새 타이어 넥센 에스알 포지 보관해 놨던 건데 이제 이거를 예, 휠에다가 말아 끼울 겁니다. tread가 아주 살아 있습니다.
에스유알 포지 타이어로 바꾸는데 지금 전 타이어에 지금 갇혀 있어요. 지금 마인크래프트 되는 것 같아요.
지난번 영상에서도 댓글이 많이 달렸는데 이거 장비가 참 좋더라고요. 제가 타이어 탈부착기를 이거 좀 보는 거를 좀 좋아하거든요. 신기하잖아요. 네. 작업자가 되게 편하게 할 수 있는 값비싼 장비인데 이것도 타이어 탈부착기도 싼 거랑 비싼 거랑 차이가 좀 있어요. 그리고 이런 하이 그립 타이어들은 타이어가 되게 억세고 사이, sidewall도 강하기 때문에 어, 좀 작업이 빡센 것들이 있는데 보시면 되게 쉽게 쉽게 하는 걸 볼 수 있죠. 그리고 타이어가 탈부착하면서 저런 비닐 같은 걸 끼워 놓으면서 흠집이 나지 않게 해줍니다. 자, 이런 건 많이 보셨을 거예요. 네, 타이어 말고서 밸런스가 잘 나오는지 밸런스기 한번 돌려주고, 네, 그 다음에 이제 타이어 광택제 한번 도포해 준 다음에 올립니다.
야, 봐준다. 십칠 인치로. 가볍지? 십칠 인치는.
십칠 인치에 사 홀이라서 작업자분들이 그렇게 고생은 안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진짜 큰 무거운 차들에 끼우는 아주 큰 휠들은 이거 타이어 말고 들어 올리는 것 자체가 예, 잘못하면 뭐 허리 나갑니다.
아, 막 이십이 인치 이런 건 숨 막히던데. 체력까지 걸어놓으면.
네. 근데 이, 이 휠도 워낙 경량 휠이고 작아서 네, 수월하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뜨거, 뜨거.
자, 클리어가 올라간 초록색, 야, 이제 클리어 올라가니까 아까 기존 거랑 비교했을 때 안 올라간 거랑 차이가 크죠? 반짝반짝. 네, 광택도 나고 아예 색감도 조금 더 도드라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
찍어, 찍어, 빨리.
원래는 프론트와 리어를 이제 짝재기로 가려고 했는데, 네, 옆쪽에서 봤을 때 완전 두 가지 맛을 낼 수 있도록 양옆으로 사이드, 양 사이드의 색상이 다르게 이렇게 세팅을 해보려고 해요. 네. 각 휠의 밸런스는 비슷하게 뭐 크게 뭐 차이가 없었고요. 조금 더 미세하게 잘 나오는 휠을 프론트 쪽에, 조향에 관여하는 프론트 쪽에 끼우기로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네, 여기 휠스미스 이 형제들이 족발집도 하거든요. 네, 저 족발 가져와가지고 밥 먹었고, 자, 그리고 이제 임팩으로 그냥 쪼시는 게 아니라 우리 토크렌치 똑딱이로 마무리를 해주면서 작업은 이렇게 간단하게 끝났습니다. 음, 멋지군요. 이 수박바. 네. 서울튜너 이 감독님이 양옆으로 가자라는 아이디어 주셨고, 원래 초록색은 제가 되게 좋아했어요. 아, 멋지다. 이쪽에서는 초록색이고 반대쪽에서는 화이트. 완전 다른 느낌. 흰색이니까 아무래도 이제 분진이 끼는 거는 이렇게 좀 <clears throat> 생기는데, 네, 그냥 일상주행 했을 때는 또 분체라서 그냥 물로 닦아내고, 네, 너무 더러워지지 않을 정도로만 이제 갖고 다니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 패드가 엄청 분진이 많이 나는 스펙은 아니거든요. 스트레이트용 패드인데 차가 워낙 가볍다 보니까 이쪽은 좀 덜 할 거고요. 네, 이쪽은 확실히 티가 덜하고 견고합니다. 네. 와, 진짜 휠 색상 변경하면은 이렇게 또 완전히 또 어, <laughs> 뭐야? 또 봤어요, 형. 여기서
아, 촬영 중. 어,
만드니까 팔 분이야. 십 분 채우려고 <laughs> 이거 한번 도는 거 찍고 있어 지금.
어, 어. 여기 흰색 스티커가 있어서 이쪽에 흰색 키를 하라고 했어요.
네. 네.
이렇게 했더니 이쪽은 좀 서킷하는 레이스카스러운 느낌이 더 있는 것 같고, 저쪽은 수박바.
음. 음. 수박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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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쪽 다 훌륭한데 느낌이 너무 달라서, 달라서 비교할 수가 없다.
맞아. 아, 역시 센스 있는 어르신 말을 잘 들어야 된다, 여러분. 네. 친구를 잘 사귀어야 됩니다.
어! 바퀴 보여요 지금? 왜? 이거지 형. 형, 뭐 느끼는 거 없으세요?
야, 나도 도색할래. 야, 이거 뭐야 이거?
형, 반대쪽 보시면 놀라요.
이거 뭐 에메랄드 그린인가? 콩스. 야, 나도 도색해줘.
해드릴까요?
어. 내 세컨 휠.
형 박스 놓치시는 거 진짜. 와, 형 무너졌구나 방금.
아, 갑자기 약간
저는 분기별로 색깔을 바꾸려고요.
어, 이 약간 타카타 그린도 아니고 이거 약간 이거 뭐라 그러지?
수박바.
약간 풍선껌 그린?
네, 수박바.
수박바.
아, 그지. 푸, 수박바.
수박바의 필수 요소 다 갖고 있잖아요 지금. 검, 초, 빨.
근데 되게 칠 두껍다.
분체, 분체 도장.
나 지금 휠 은색 휠 있는데 그거 도색하고 싶은데.
한번 한 바퀴 해, 해오세요. 그냥 쫙 한번.
어?
한 바퀴.
그거 좀 진한 색으로 도색하고 싶은데.
색깔은 뭐 천, 세상 수억 가지 있으니까.
되게 뭔가 저거 같아. 우레탄 칠처럼 되게 두껍다. 음. 이거 약간 그건가? 옥상 옥상 바닥 컨셉인가?
발리 박리를
그 방수 방수 페인트?
네.
그런 느낌 살짝 나는데? 나쁘지 않은데? 나는 근데 흰색이 더 나은 것 같아. 개치는 난 흰색이 이쁜 것 같아. 야, 이거 휠 이제 점점 무거워지는 거 아니야, 근데?
아, 박리 한번 했어요.
박리 박리하고 하는 거.
파키스탄 애들한테 한번 했어요.
하, 걔네 씨발 인생 수명 한 오 년 줄었을 텐데.
파키스탄 몽골 애들한테.
그러니까 존나 미안하다. 나 옛날에 그거 서지탱크 빠오 치는데 그 걔네 친구들 빠오 치는데 서지탱크 이만하거든, 삼오오 제트.
걔네는 그런 거. 응.
그거를 씨 한 다섯 시간 동안 빠오 기계에 들고 이러고 하는데 막 빠오를 치는데 이 뒤로 막 가루가 막 이렇게 나는 거야.
<laughs> 날씨가.
이거 마스크 썼는데 진짜 뻥 아니고 이렇게 날 보면서 보여주더라고. 괜찮아 형 이러면서 보내주, 보여주는데 어?
어. <laughs> 괜찮아요?
이렇게 여기가 이게 다 까매져 있어. 여기가 이렇게.
어.
존나 미안하더라고. 한여름이었는데 옷 다 긴팔 완전 원피스 입고 하더라고.
감사하다 해주세요, 그 형들한테. 지금 이 세상뿐이 아니실 수 있어요, 그분들. 네.
그러니까 그 친구들도 씨,
다 보고 있어요, 하늘에서 다.
그 친구들도 수명 한 몇 년 줄었을 텐데 내 서지탱크 때문에.
어차피 정상에서 만나자.
그러니까
오십 년 뒤에, 아, 삼십 년 뒤에.
이번 영상은 좀 가볍게, 짧게 가볍게 보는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. 젠쿱 wide body 작업, 이 car build 시리즈가 워낙 소스도 많고 방대한 내용이다 보니까 조금 가벼운 거 하나 유튜브에 올려보려고 만들었고요. 엠엑스 파이브도 젠쿱만 편애하지 않고 이렇게 관심 가져주면서 잘 튜닝하고 있습니다. 다음 영상은 우리 방금 전에 네, 종이 박스를 쏟으면서 예, 충격에 잠기셨던 <laughs> 소도지님께서, 네, 소도원님께서 또 이제 우리 심림의 대가 아닙니까? 휠에 또 일가견이 있으신 분이고, 제 자동차 워크휠을 끼워서 바닥에 착지를 간섭 없게 오버핸더 body kit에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 주셨는데, 예, 한번 이제 휠에 대한 인터뷰, 예, 휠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영상에서 담아보려고 자, 다 찍어놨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시고요. 다음 영상 또 기대되시죠? 네, 이 그림만 봐도 와, 기대되실 거예요. 내용적으로도 되게 여러분들이 처음 알아가는 내용이 많을 것 같아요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. 안녕!